고난주간 둘째 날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61장, 구찬송가 519장 함께 해드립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어두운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최후 승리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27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1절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께서 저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 오늘은 고난주간 두 번째 날인데요. 오늘은 십자가 주변의 사람들을 주제로 해서 우리가 십자가를 부인한 베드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도드손이라는 사람은 십자가가 없는 종교는 생명력이 없는 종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이고 그 중심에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설교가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려면 반드시 십자가를 져야 하는데 각자에게 주님이 맡기신 십자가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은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하면은 고통과 죽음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라고 하면은 꺼려지고 멀리하고 싶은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 십자가가 없는 그러한 복음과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십자가는 신앙생활의 핵심이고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삶은 진정한 신앙생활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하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무엇일까? 왜 십자가를 져야 하고 십자가를 질 때 어떤 유익을 얻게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빌립보 가이사랴에 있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자기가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이것이 궁금해서가 아니라 바로 제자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베드로의 대답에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유명한 고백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너에게 복이 있도다. 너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을 들은 후에 예수님은 자기의 죽음과 자기의 부활을 알릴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셔서 이를 알리시게 됩니다. 오늘 21절 말씀에 보시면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게 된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세상과 권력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결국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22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며 항변하며 이르기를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마 베드로는 예수님이 너무나 걱정되고 그분에 대한 충정에서 이런 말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속 죽지 않고 자기들과 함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러한 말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23절 말씀에 보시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책망하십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시몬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께 칭찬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순식간에 사탄이라는 소리까지 들으면서 주님께 야단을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때는 자기의 십자가의 사건을 진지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마도 이것을 진지하게 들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나보고 사탄이라고 하면은 얼마나 기분이 나빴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는 아마도 자기가 속았다는 것을 분명히 베드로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까? 그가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십자가를 지지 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성령 충만할 때, 그럴 때 우리는 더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내가 정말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차 하고 싶을 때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정말 잘 구별해야 됩니다. 나름대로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분명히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우리가 사탄에 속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베드로를 통해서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람의 일을 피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베드로 주님을 위해서 말한 것입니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님의 십자가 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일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 무조건 복받고 좋은 일을 하는 것만을 기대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모든 것이 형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것이 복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사람의 일을 하면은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삶을 사는 것을 생각합니다. 인간적이고 죄를 짓고 또한 고통을 당하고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우리 가운데 고통과 힘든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속죄물이 되신 것이 죄에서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더 큰 뜻과 경륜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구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고 사람의 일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분별할 때 우리의 생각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분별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책망 후에 제자들을 권면합니다. 이 논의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려면 반드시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24절 말씀 보시니까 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십자가 하면은 어떤 마음이 있느냐 하면 사형두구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십자가는 결코 즐겁고 유쾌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고통과 죽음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죽자라고 지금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이 가신 길을 똑같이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여러분, 예수님께 찾아온 부자 청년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가 어려서부터 모든 계명을 정말 철저히 잘 지켜왔고, 그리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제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때 이 부자 청년이 왜 이러한 질문을 했을까요? 자기는 율법이 시키는 대로 열심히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켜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너는 구원을 받을 거야, 바로 이것을 확인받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달리 예수님은 그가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것은 그가 가진 재물이었습니다. 예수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부자는 이 문제 때문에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결국 예수님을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화에서 이 부자 청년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재물을 포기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세상에 살면서 물질이 주는 달콤한 유혹과 기쁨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세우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재물이던 어떠한 것이던 예수님보다 앞세운다면 우리는 십자가를 지는 것은 그것을 포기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앞세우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한 랍비가 자신의 두 제자를 데리고 어떤 길에 들어섰습니다. 거기서 랍비는 각자에게 십자가 하나씩을 건네주면서 자신이 이 길이 끝나는 곳에 가 있을 테니까 각자가 이 십자가를 지고 그곳까지 지고 오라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제자는 가볍게 십자가를 메고 가는데 반해서 두 번째 제자는 유난히도 힘들어하면서 뒤처져서 따라갔습니다. 첫 번째 제자는 십자가를 걸머진 지 하루 만에 길 끝에 당도하여서 그 십자가를 스승에게 넘겨드렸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제자는 이튿날 저녁이 되어서야 길 끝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렇게 도착한 제자는 십자가를 랍비의 발밑에 내동징이 치면서 불만을 토로합니다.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저한테는 저 친구보다 훨씬 더 무거운 십자가를 내어주고 이것을 지고 오라니, 이건 너무 불공평한 것이 아닙니까?
제자의 불평을 듣고 있던 랍비는 두 번째 제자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의 무게는 다 똑같다. 무게가 똑같다뇨? 설마 무게가 똑같은데 저 사람은 아주 쉽게 십자가를 옮겼고 저만 유독 십자가를 이렇게 쩔쩔 매고 간 것입니까? 그때 타이르면서 말합니다. 십자가를 탓하지 말아라. 그 까닭은 십자가를 지고 오는 동안 줄곧 불평을 늘어놓은 너 자신에게 있단다. 내가 불평할 때마다 십자가의 무게는 늘어날 것이고, 앞에 온 제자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동안 사랑을 실천했기 때문에 그 사랑의 십자가의 무게를 덜어준 것이다. 그래서 힘들지 않고 여기까지 옮겨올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가 각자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크기와 무게가 똑같아 보이지만 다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의 상황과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십자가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고백하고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각자에게 모두가 다 십자가를 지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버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십자가를 지실 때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물질입니까? 가난입니까? 자식입니까? 질병입니까? 사실 가장 힘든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따라서 내가 죽어져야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를 온전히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25절 말씀에 보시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우리의 죽음이 우리의 구원과 깊은 연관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내가 죽어지면 결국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2장 10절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우리 안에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주님이 내 안에 살면 결국 나는 점점 죽어지고 주님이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할수록 더 우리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 안에 사실 때 바로 이것이야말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살면 우리는 내 안에서 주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세상을 살아가는 힘을 얻게 되고 결국에는 최후 승리와 영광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시고 주님을 따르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축복과 구원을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때로 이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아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부담을 가지고 모든 것들을 감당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자체가 십자가를 지는 삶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내가 죽어지고 주님이 사실 때 우리의 신앙생활 온전히 감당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각자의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며 아버지 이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각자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을 높여드리며 오늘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나아가.